구리 전통시장은 항상 가득합니다. 좋은 물건이 가득하고 예술과 문화가 가득하며 시장 상인들의 인정이 또 손님들의 웃음이 가득하죠. 항상 사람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 구리 전통시장. 과연 그 비법은 무엇일까요? 천구백육십 년대 후반 인정시장으로 시작한 구리 전통시장은 현재 동부권에서 가장 큰 규모의 문화관광형 시장으로 성장했습니다. 특히 이천십삼 년 문화관광형 시장으로 선정된 이후에는 구리시청과 구리전통시장 상인회가 함께 문화관광형 시장 육성사업에 온 힘을 쏟고 있는데요. 덕분에 각종 매스컴에서도 문화관광형 시장으로 극찬을 받고 있는 구리 전통시장. 구리 전통시장이 이렇게까지 큰 주목을 받고 있는 이유는 바로 공연장이 아닌 전통시장에서 다양한 문화와 예술을 느끼고 즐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매년 열리는 구리 전통시장 거리축제는 이제 지역 시민들의 축제로 굳건히 자리매김했는데요. 특히 올해는 송해 아저씨와 함께하는 노래자랑으로 관중들의 엄청난 호응을 끌어냈습니다. 지난 칠월 다문화 음식 축제 때는 무려 삼천 명이 무료 시식 코너를 찾으며 굉장한 인기를 얻기도 했었죠. 주말이면 아이들과 놀이공원이나 동물원 대신 전통시장을 찾는다는 구리 시민들. 구리 전통시장 예술시장엔 항상 아이들과 함께하는 문화체험 행사들이 가득하기 때문인데요. 특히 지난 십일월에 열렸던 어린이시장은 구리시 어린이들이 직접 중고 물품들을 사고 팔면서 전통시장에 대한 친밀감도 높이고 경제활동까지 체험할 수 있어 아이들과 학부모 모두에게 폭발적인 반응을 이끌어냈습니다. 또 지역 단체장과 봉사단체들이 함께 구리 전통시장의 이용을 약속하며 개최한 전통시장 지킴이 한마당에서는 김장 나눔 행사를 통해 뜻깊은 캠페인을 이어나가기도 했죠. 구리 전통시장이 손님들과 소통하는 또 다른 비법, 바로 이 야외 무대인 리노베이션에 있습니다. 시간이 없어서 혹은 경제적인 이유로 공연을 즐길 수 없었던 시민들에게 다양한 공연들을 제공하는 것. 그것 역시 구리 전통시장의 역할입니다. 이제는 구리 전통시장의 명물로 자리 잡은 아이씨티 보이는 라디오. 상인 디제이, 시민 디제이, 다문화 디제이가 구리시의 뉴스는 물론 시장 이야기, 다문화 가정 이야기 등 다양한 소식들을 전해주고 있는데요.
이제는 다른 전통시장에서도 벤치마킹을 할 정도로 좋은 본보기가 되고 있죠. 또한 구리 전통시장이 이렇게 오랜 역사와 전통을 자랑할 수 있었던 데는 지역민들을 위한 따뜻한 마음도 한몫 톡톡히 했을 겁니다. 매년 구리시 독거노인들을 모시는 효사랑잔치는 올해에도 어김없이 오백여 분의 어르신들과 함께하며 신명나게 치러졌습니다. 그 밖에도 상인문화클럽에서는 요가, 난타, 상인밴드, 다문화 예술단 등 각종 프로그램들을 운영하며 상인들과 지역민들의 여가활동을 돕고 있는데요. 특히 다문화 민요합창단은 이천십사 년 우수시장 박람회에서 우리 시장 뽐내기 대회에서 장려상을 수상하며 상인문화클럽을 빛내줬습니다. 문화관광형 시장으로서의 무서운 성장과 성공을 보여준 구리 전통시장, 그 위세를 입증이라도 하듯 지난 이천십사 년 우수시장 박람회에서는 구리 전통시장은 영예의 국무총리 표창을 수상하는 쾌거를 이뤄냈는데요. 박홍기 구리 전통시장 상인회장은 이천십삼 년 박근혜 대통령 상업포장, 이천십사 년 구리시 시민회장 산업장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구리 전통시장은 젊은 세대들의 발길을 이끌기 위해 스마트한 변화도 마다하지 않았는데요. 주차난 해결을 위해 마련한 사 층 건물의 주차 빌딩을 비롯해 집까지 물건을 배달해주는 장보기 도우미 서비스, 온누리 상품권, 운수 대통 복권 이벤트, 엘이디 전광판을 통한 시장 홍보 등 다양한 편의시설과 스마트한 방법들로 손님들의 발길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우리 민족 고유의 전통시장, 그 모습이 점점 자취를 감춰가는 이 시점에서 구리 전통시장은 지금 다양한 방법과 변화들을 총동원하며 전통시장의 맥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정과 인심은 기본으로 갖추고 거기에 다양한 문화체험과 스마트한 편의시설까지 모두 누릴 수 있는 구리 전통시장. 이것이야말로 이 시대가 정말 원하는 전통시장의 모습 아닐까요? 구리 전통시장은 단순히 물건을 사고 파는 곳이 아닙니다. 이웃들의 정을 나누고 문화와 예술을 경험하며 함께 소통하는 공간입니다. 누구나 찾고 싶어하는 곳, 누구나 행복해지는 곳, 그곳이 바로 구리 전통시장입니다.